여러분은 그거 아시나요? 지금의 은혜갚기가 배틀에서의 스펙이 사실 패치가 한번 진행되었다는 걸요. 패치되기 이전의 스펙은 이러했으며 다른 에너지 40짜리 기술들보다도 저열한 스펙이었습니다. 사실 이 얘기는 앞에서 뭔가 잡담을 이야기해주면서 천천히 풀어나가야 되는데 창의력이 떨어지는 오늘은 은혜갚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은혜갚기는 본가 기준으로 2세대가 등장했던 당시에 추가된 기술이며 7세대까지 등장했다가 잘려나간 기술 중 하나예요. 은혜갚기의 배틀리그에서의 스펙은 이러하며 화풀이, 매지컬 샤인과 함께 현재 몇 안되는 에너지 70짜리 기술이에요. 은혜갚기에 대해 평가해보자면 단골만 찾아가는 골목식당 같은 기술이에요. 은혜갚기의 경우 그림자 포켓몬을 정화만 한다면 배울 수 있는 흔한 기술이기는 하지만 대다수의 정화된 포켓몬의 경우 해당 기술을 지우고 다른 기술을 받거나 커뮤니티 특전기를 얻기 위한 과정의 희생양 정도였습니다. 그런 조연 취급받던 기술을 제일 잘 사용하는 포켓몬들을 소개할까 합니다. 첫 번째로는 깜까미입니다. 깜까미의 경우 능력치는 낮지만 좋은 방어 상성과 좋은 기술들로 구성되어 슈퍼리그에서 자주 사용되는 포켓몬입니다. 그러나 부실한 서브 웨폰의 구성으로 그림자가 추가되기 전에는 쥬레곤처럼 역할이 꽤나 제한적인 포켓몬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림자 포켓몬으로 등장하면서 평가가 바뀌게 되는데요. 그림자로 등장하게 된 후 정화가 가능해지면서 은혜갚기를 배울 수 있게 되어 기존에 열약했던 견제 범위가 넓어지며 어려웠던 상대에게 위협을 가할 수 있을 정도로 떡상하게 됩니다. 정화할 경우 육성 비용도 크게 줄어들기 때문에 일석이조라는 말이 정말 잘 맞는 포켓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마자용입니다. 만화를 통해 보신 분들은 약방의 감초 같은 존재로 기억에 남아 계시겠지만 포켓몬 고에서의 경우 너무나 낮은 공격력으로 낮게 책정된 CP 탓에 어느 곳에도 사용하지 않았지만 추후 엑스라지와 그림자 포켓몬의 추가로 은혜갚기를 배울 수 있게 되며 배틀리그에서 사용될 정도의 입지를 가지게 됩니다. 다만 마자용의 경우 깜까미보다도 높은 육성 난이도로 육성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견제폭이 모자라던 포켓몬들에게 가뭄의 단비 같은 기술 은혜갚기, 물론 위에 소개한 두 포켓몬들뿐만 아니라 다른 정화 포켓몬들도 깜짝픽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또한 은혜갚기를 배우게 하기 위한 것뿐만이 아니라 정화 포켓몬이 되었을 때 메리트 또한 크기 때문에 부담없이 만들 수 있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지나가다 로켓단을 만나신다면 가차없이 약탈하시길 바랍니다.